그리스 올림푸스의 깊은 숲에 에코라는 님프가 살았습니다. 그녀는 대단한 이야기꾼으로 재치 있는 말솜씨로 모든 이를 사로잡았죠. 그런 에코의 달콤한 말솜씨는 제우스의 비밀을 지키는 방패이기도 했습니다. 제우스가 바람을 피울 때마다 에코는 그의 아내인 헤라에게 찾아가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녀의 주의를 다른 데로 돌리기 위해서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헤라는 에코의 작전을 눈치채고 말았습니다. 진실을 알게 된 헤라는 분노에 치를 떨었습니다. 헤라가 뿜어내는 저주의 빛은 에코의 몸을 관통했습니다. 순간 에코의 목소리는 사라졌습니다. 아니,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보다 더 고통스러운 운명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녀는 자신이 들은 말 중 오직 마지막 말만 따라할 수 있게 되었죠. 한때는 모두의 사랑을 받던 이야기꾼이 이제는 자신의 생각조차 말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숲 근처에 나르시스라는 젊은이가 살았습니다. 물의 님프 리리오페와 강의 신 케피소스의 아들로 매우 아름다운 청년이었죠. 모든 이들이 나르시스의 아름다움에 매료되었지만 그의 마음은 얼음처럼 차가웠습니다. 많은 여인들이 외쳤습니다. 나르시스, 나를 봐줘. 그러나 나르시스는 무심하게 그들을 지나쳤습니다. 나르시스가 태어났을 때 예언자 테이레시아스는 그의 어머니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아들은 오랫동안 살 것입니다. 자기 자신과 마주치지 않는 한. 이 수수께끼 같은 예언은 잊혀졌고 나르시스는 점점 더 교만해졌습니다. 님프들이 다가오면 나르시스는 차갑게 밀어냈습니다. 날 만지지 마. 그중 크게 상처받은 한 님프는 마침내 복수의 기도를 올렸습니다. 나르시스가 사랑할 수 없는 것을 사랑하게 해주세요. 그가 불행해지길 빌어요. 어느 날 에코는 숲을 떠돌다 길을 잃고 헤매는 나르시스를 발견했습니다. 순간 에코는 깊은 사랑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저주 때문에 그녀는 자신의 사랑을 고백할 수 없었죠. 아무리 노력해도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나르시스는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누구 있어요? 에코는 설레는 마음으로 나무 뒤에서 속삭였습니다. 있어요? 있어요? 놀란 나르시스가 돌아보았습니다. 여기로 와요. 에코가 안타까워하며 따라 말합니다. 와요, 와요. 만나서 이야기해요. 에코가 기쁨에 찬 표정으로 나무 뒤에서 나왔습니다. 이야기해요, 이야기해요. 하지만 에코가 모습을 드러내자 나르시스는 경악했습니다.
날 만지지 마. 차라리 죽겠어. 순간 에코의 얼굴은 고통으로 일그러졌습니다. 죽겠어, 죽겠어. 거절당한 에코의 마음은 산산조각 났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사랑은 식지 않았습니다. 에코는 수치심과 슬픔 때문에 동굴 속으로 숨어들었습니다. 거기서 그녀는 아무도 만나지 않고 아무것도 먹지 않았습니다. 슬픔이 그녀를 갉아먹어 그녀의 육체는 점점 사라졌습니다. 피부, 살, 뼈까지 모든 것이 증발했습니다. 오직 목소리만 남았죠. 동굴 안 에코의 형태가 거의 보이지 않지만 그녀의 목소리가 울립니다. 사랑해, 사랑해. 그리고 그 목소리는 나르시스를 향해 계속 울려 퍼졌습니다. 어느 더운 날 사냥에 지친 나르시스는 갈증을 느꼈습니다. 그는 맑은 연못을 발견하고 물을 마시기 위해 몸을 숙였죠. 그 순간 나르시스는 물에 비친 자신의 얼굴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 모습이 자기 자신이라는 사실을 꿈에도 모른 채 그는 그 아름다움에 빠져들었습니다. 누구세요? 당신은 너무 완벽해요. 나르시스는 물속의 얼굴에 손을 뻗었지만 그의 손이 물에 닿자 그 이미지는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가지 마세요. 그는 애원했습니다. 물이 다시 고요해지자 매혹적인 얼굴이 돌아왔지만 나르시스는 더 이상 그것을 만질 수 없었습니다. 나르시스가 달빛이 비치는 연못가에서 밤을 지새웠습니다. 당신을 가질 수 없다면 차라리 죽겠어. 먼 곳에서 에코의 목소리가 울렸습니다. 죽겠어, 죽겠어. 나르시스는 연못을 떠나지 못했습니다. 음식도 잠도 거부한 채 그는 자신의 모습에 빠져 시들어갔습니다. 점점 나르시스는 죽어갔습니다. 자기 자신을 향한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에 지친 것이죠. 그는 수면을 바라보며 마지막 힘을 다해 말했습니다. 안녕. 먼 곳에서 다시 에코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안녕, 안녕. 나르시스의 몸은 빛으로 변하며 사라졌습니다. 비록 육체는 없어졌지만 그가 누워있던 자리에 아름다운 흰 꽃이 피어났습니다. 그 꽃은 물을 향해 고개를 숙이고 있었죠. 우리는 이 꽃을 나르시스 혹은 수선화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지금도 산과 계곡에서 울리는 메아리는 에코의 슬픈 사랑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에코는 속삭입니다. 사랑해, 사랑해. 안녕, 안녕.